주싹이 여러분 안녕? 여러분과 주나무가 될 김전부입니다. 오늘은 주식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 원래 주식이 종이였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요즘에 하도 주식이 핫하니까 각종 커뮤니티에 이런 인증샷이 올라오고 있대요. 할머니, 할아버지 장롱 속에서 이런 종이가 나온다는 거죠. 예를 들어 제가 어떤 기업에 100만 원을 투자했으면 그 투자금에 대한 소유권을 이렇게 종이로 증서를 발급한 거죠. 돈이 필요한 사람들은 이 증서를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고 팔기도 하고, 그 기업을 좋게 본 사람들은 돈을 주고 증서를 사는 거죠. 이게 주식 거래의 시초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이 종이 보신 분들 있을까요? 요즘엔 핸드폰 안에 다 있습니다. 자, 주식을 사기 전에 기본적인 단어부터 한번 배워볼까요? 일단 주식 투자를 하기 앞서 증권사를 골라야 돼요. 증권사에도 여러 증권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는 국내 주식 수수료 평생 혜택인 신한금융투자를 선택해볼게요. 그리고 여긴 신한 채널이니까요. <clears throat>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을 하면 그게 곧 CMA 계좌가 되는데요. CMA는 일반 은행 계좌처럼 입출금이 자유로운데 이 증권사 계좌잖아요. 하루만 맡겨도 수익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일 비상금, 경조사 비상금은 항상 CMA에 넣어두는 편이에요. 꼭 주식 용도가 아니라도 기본 계좌로 활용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은 정규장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 주식시장이잖아요. 그래서 문을 열고 닫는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오전 9시에 열고 오후 3시 반에 닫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 안에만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는 거죠. 이걸 정규장 시간이라고 합니다. 자, 정규장 시간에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다고 했죠. 근데 아무리 봐도 뭐 구매 혹은 판매? 아니면 사겠다, 팔겠다 뭐 이렇게 써있는 버튼이 없어요. 아니, 살면서 우리가 매수랑 매도라는 말을 쓰냐고요. 저는 수학도 포기했는데 한문도 포기해가지고 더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심플하게 매수가 사는 거, 매도는 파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저 주식을 사고 싶어. 그러면 저 주식 매수한다. 아, 나 이거 팔래. 한다면 나 이거 매도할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캔들, 양봉, 음봉. 여러분, 저는 주식이 진짜 좀 어렵게 느껴졌던 이유 중 하나가 막 이렇게 빨간 선, 파란 선이 있는데 또 확대를 해보니까 막 무슨 박스가 있고 뭐 선도 조금 뾰족 튀어나온 것 같고 너무 복잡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선만 있으면 선만 있을 것이지 이렇게 애매하게 이렇게 박스 이거 뭐냐고. 이걸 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게 약간 뭐 봉같이도 생기고 약간 양초같이도 생기지 않았나요? 그래서 봉차트 혹은 양초가 영어로 캔들이라서 캔들 차트라고도 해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시가는 시작 가격, 고가는 최고 가격, 저가는 최저 가격, 종가는 마감 가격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은 주식 가격이 오른 거, 파란색은 주식 가격이 떨어진 거. 예를 들어서 오늘 주식장이 열린 9시에 주식 가격이 10,000원이었어요. 그럼 시가가 10,000원인 거죠. 근데 오후 3시 30분 장 마감할 때 11,000원이 된 거예요. 그럼 종가가 11,000원인 거겠죠. 그리고 시작 가격보다 마감 가격이 더 올랐기 때문에 빨간색 차트, 즉 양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근데 10,000원에서 시작했지만 조금 더 떨어진 9,000원으로 마감이 됐다? 그러면 파란색 차트, 즉 음봉으로 표시가 됩니다. 아무리 중간에 막 20,000원 갔다 30,000원 갔다고 해도 종가, 즉 마감 가격이 떨어졌으면 음봉, 마감 가격이 올라갔으면 양봉이 돼요. 근데 막 보면은 이 선이랑 중간 이 박스 막 길이가 다 다르고 막 그래요. 이건 이 봉의 맨 아래가 시작 가격, 맨 위에가 마감 가격이니까 이 박스 모양이 길면 길수록 그 장시간 내에 막 변동이 엄청 났다는 거예요. 이런 차트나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주식을 매수, 매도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흰 주싹이니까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식 한번 사러 가볼까요? 요즘 핫한 삼성 주식 한번 볼게요. 아이콘을 누르고 삼성 검색합니다. 이게 장시간에 들어가면 여기가 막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약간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당황하지 마시고 위에 매수라고 적힌 빨간색 버튼을 클릭하세요. 우리는 파는 게 아니라 살 거니까. 거래를 하기 위해선 계좌 옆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 계좌 안에 내가 사려는 금액만큼의 돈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삼성 주 가격이 85,000원이다 라고 한다면 뭐 대략 9만 원을 넣어놔도 됩니다. 저는 딱 한 주를 사볼게요. 지금 막 금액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해도 당황해가지고 아, 그냥 비싸게라도 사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 현재 거래 중인 금액보다 조금 낮게 설정해 놓으셔도 됩니다. 뭐 300원이나 500원 정도 더 낮게 하셔도 되고 내가 이 정도면 사겠다 하는 그 금액을 쓰시면 돼요. 아, 근데 그 금액으로 내려올 줄도 모르겠고 그러다가 오늘 안에 못 사면 어떡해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지정가가 아닌 시장가에 체크를 하고 매수를 하면 됩니다. 지정가는 말 그대로 내가 금액을 정하는 거고, 시장가는 현재 시장에서 거래되는 그 금액에 바로 사버리는 거예요. 저는 시장가가 아닌 지정가로 한 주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매수를 선택하면 주문을 확인하는 창이 뜰 거예요. 막 매수인지 매도인지 요거 여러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량도 꼭 체크를 해야 돼요. 한 주 살 건지 두 주 살 건지 세 주 살 건지 이걸 꼼꼼하게 체크한 후에 주문을 누르면 됩니다. 만약에 제가 걸어놓은 금액의 주식이 체결되면 알림톡이 와요. 그럼 저는 삼성 한 주 주주가 되는 겁니다. 어떠세요? 뭔가 기본 단어를 좀 알고 한 주를 사니까 남들이 사가지고 막 따라서 사는 그런 느낌은 좀 아니죠. 약간 다른 느낌이야. 근데 여러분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어떤 주식을 사야 되는지, 도대체 그 눈은 어떻게 기르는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좋아요와 댓글은 사랑입니다. 그럼 주싹이 여러분 오늘도 쭈이팅!
여기서 잠깐! 신한 알파로 매수, 매도 대신 쉬운 영어로 매매할 수 있어요. 신한 알파 앱을 실행해보세요. 만약 알파가 없다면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해주세요. 현재가 메뉴로 들어가 보세요. 우측 상단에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이지 모드 전환을 눌러보세요. 이제 사고 싶으면 살래요, 팔고 싶으면 팔래요를 눌러보세요. 우측 상단에 일반 모드 전환을 클릭하면 원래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우리 신한 알파에서 만나요.